직접 발로 뛰어서 현장에 있는 의원을 만나다.
생동감이 살아있는 현장 의정 포커스.
네, 나정은 아나운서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장의정 포커스 나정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역시 보이는 라디오 하는 거 알고 있어.
네.
<laughs> 손 흔들었어요.
<laughs> 어느 카메라?
<laughs> 네.
네, 아니 근데 우리 나정은 아나운서가 되게 요즘 경무에 시달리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갈수록 되게 피곤해 보여요.
아, 그래.
지금 텐션이 지금 확 떨어져 있어요.
마음이? 아, 그래요? <laughs> 마이크 볼륨 좀만 낮춰주시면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laughs>
깜짝 놀라가지고 지금 살짝 내렸잖아요,
엘리베이터처럼. <laughs>
네.
페이더를. 오늘 그래도 기분 좋은 금요일이니까 여러분들께 또 나정은 아나운서와 함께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나정은 아나운서 나오는 날이 금요일이잖아요. 그래서 더더욱 또 기분이 좋아.
그러니까 일단 기분이 좋아.
그러니까 좋아하시는 거 아닙니까?
너무 좋아.
제가 <laughs> 금요일이어서
금요일의 여왕. 우리 맹소연 아나운서는 우리 날씨의 여왕.
날씨의 여왕. <laughs>
예.
좋겠다. 날씨의 여왕 너무 좋네요.
이렇게 여왕.
<laughs>
<laughs> 금요일의 여왕이니까 우리 나정은 아나운서는 오늘은 어떤 분과 함께 할까요?
네. 네, 오늘 금요일에 만날 주인공은 경기도의회 국민의힘 안양시 제4선거구 김재훈 의원입니다. 이 김재훈 의원은 사회복지 전문가인데요.
예.
이 김재훈 의원과 그래서 경기도 신장장애인 지원 조례안 그리고 사회복지사 처우 개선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 왔습니다. 자, 먼저 신장장애인에 대해서 알고 계실까요? 지금 딱 표정이 갸우뚱하셨어요?
그러니까 신장이 안 좋으면 뭐 투석한다 뭐 이런 사람들은 봤어요, 주변에.
<laughs> 네.
예, 예.
네.
아.
그래서 이제 장기의 문제로 인한 장애인인 거죠.
음. 음.
이제 그래서 이분들이 투석을 이제 정도에 따라서 3일에 한 번 하는 분도 있고
네.
음.
4일에 한 번 이렇게 하기도 하고 이렇게 사나흘에 한 번씩 받다 보니까 일상생활 하는 거에도 이제 어려움이 많이 따르고 있는데요.
네.
정확히 이 병으로 인해서 아픔으로 인해서 어떤 어려움들이 따르게 되는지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김재훈 의원입니다.
경기도에는 26,600여 명의 신장장애인이 있고요. 그중에 중증장애인이 19,500명 정도, 75% 정도가 중증장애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장장애인의 특성 중에 불편한 것들이 좀 많이 있는데요. 그중에 장기간 투병으로 인한 심리적 불안과 우울증, 도미노처럼 무너지는 합병증, 욕구 불만, 미래에 대한 불안 증세, 장기간 투석으로 인한 직업 상실, 그다음에 경제적 빈곤과 가정 파괴까지 주 3회에 하루 4시간 30분 정도의 투석 시간으로 인한 사회적 활동 지장, 과중한 의료비 부담으로 인한 삶의 질 저하 등이 있습니다.
네. 사실 이 몸이 아프면 또 비용도 들고 시간도 들고 진짜 많은 분들이 좀 주변인들까지도 조금 지칠 수 있는 상황이기도 하지만 그러니까 저도
투석 시간이 이렇게 기네요. 또 자주 하네요. 또 주 3회.
네, 그러니까
와.
몰랐어요. 4시간 넘게. 와.
제가 잘 몰랐잖아요.
어.
근데 링거 한 대 맞을 때 생각하면은 링거를 빠르게 맞으면 사실 되게 팔 아프고 팔 저리고 막
음. 맞아요,
맞아요. 속도
그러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속도
조절하잖아요.
예예.
천천히 들어가게 하잖아요.
음.
근데 지금 이건 그거와는 비교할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일단은 맞는 거에만 이만큼이 드는 거고
음.
네.
가서 맞고 나서 바로 이렇게 일어나서 올 수 있는 그런 게 또 아닌 거죠.
아.
그러니까 시간이 더 많이 걸리는 거예요.
아. 휴식도 조금 해야 되고.
네.
이게 근데 진짜 일상생활을 하는 게 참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뭐 경제적인 것도 그렇고.
네.
예예.
반차 내고 다녀온다? 이런 거는 상상할 수가 사실 없잖아요.
음.
이거 사나흘에 한 번씩 반찬 해줄 수 있는 회사가 뭐 그렇게
음.
없죠.
있지는 않으니까 그런 게 좀 어려울 거다라는 생각이 드는.
네네.
사장님이 아니어도 힘들 것 같아요.
네, <laughs>
예.
맞아, 맞아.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또 비용도 원래 만만치가 않아서 한 달에 그렇게 사달에 한 번씩 뭐 월수금 받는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뭐 250만 원에서 300만 원 정도 비용이 드는데
어.
음.
예.
그런데 이게 나라에서 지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산정 특례를 통해서 지원을 받으면 신장 장애는 10%만 부담을 하면
예.
음.
된다고 김재원 의원이 이제 설명을 해줬어요.
네.
그러면 이제 실질적으로 내는 비용은 25만 원에서 30만 원 정도가 되겠죠.
와. 예.
네.
그런데 생각해 보면요. 경제 활동을 할 수 없는 사람에게 한 달에 25에서 30만 원은 굉장히 큰 돈이에요.
부담스럽죠. 예.
네.
경제 활동을 하는 사람이더라도 고정 비용이 그렇게 나간다라는 거는 부담이 되는 상황인 거죠.
그쵸. 맞아요.
그래서 이제 경제적인 어려움이 많이 큰 거고요. 이거 말고도 또 한 가지 생명과 직결된 어려움이 하나 더 있습니다. 김재원 의원 설명 들어보시죠.
투석을 받은 후에 회복을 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은 어지러워서 쓰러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장애인 콜택시가 있지만 예약제가 아니고 좀 시간이 걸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병원 시간을 맞추기 좀 어려워요. 그리고 장애인들한테 이동권은 사회 참여를 하고 활동할 수 있는 기본이 이동권이거든요. 다만 신장 장애인의 이동권은 투석을 받아야 될 시간을 정확히 맞춰줘야 되는 거에 초점이 둬야 되거든요. 병원의 의사 선생님이 예약한 시간에 정확히 오지 않으면 다른 진료를 받아야 되고 투석센터가 있는 곳에 또 가야 되기 때문에 쉽지는 않은 거죠. 그래서 투석장애인의 이동권은 생명을 좌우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지금 의원이 지금 장애인 콜택시 언급을 하셨는데 이게 참 잡기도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면 결국에는 본인 환자가 직접 운전을 해서 오거나 아니면은 뭐 가족이 도와줘야
음.
네.
되는데 그것도 만만치 않은 일입니다.
네. 네.
콜택시가 부르면 이제 우리가 뭐 예를 들어 이런 서비스 많이 요즘 생겼잖아요.
음.
음.
콜택시 비슷한 서비스,
아,
네네네.
기사님이 와서 이렇게 해주는 그런 서비스,
네.
그렇죠.
운전을 대신해주는
예.
예.
대리운전 해주는 그런 네, 예, 바로 그 서비스.
음. 혹은 뭐 수행 서비스도 있고요. 예예.
음.
그건 예약이 가능한 거예요.
예예예.
시간 예약이.
음.
음.
몇 시까지 와주세요. 뭐 이렇게 되는데, 이제 김재훈 의원이 얘기를 하기를, 이 장애인 콜택시는 그 시간 예약은 안 된다고, 이제 바로 전화하면은 뭐 이렇게 오고 뭐 이렇게 그런 시스템이더라고요.
예. 음. 아.
네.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안 되니까 그러면 병원 예약 시간에 늦을 수도 있는 거고요.
음.
이제 그런 문제들이 생긴다고 하는 겁니다.
예예예. 그렇죠. 그래서 이게 상당히 오래 기다려야 되더라고요. 콜을 받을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리는 시간도 많고, 그리고 뭐 가족이 있는 분들도 사실 일을 하시면
음.
네.
데려다 주는 게 쉽지 않은데 없는 분들도 사실 계시잖아요. 이게 동행할 사람이 없으면 진짜 좀 막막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만 다쳐도 누구 같이 가주면은 참 고맙게 누군가가 대신 그
예.
음.
병원의 원무과 처리라든가 이런 거 여러 가지 할 거가 있으니까 참 동행해주는 그런 서비스가
네. 아, 맞아요. 예.
예예.
있으면 좋고 무엇보다도 병원까지 데려다주는 사람이 있으면 참 좋잖아요. 근데
음.
네.
일단은 예를 들어서 비나 눈이 많이 오는 날에는 많은 장애인들이 콜택시를 신청할 거잖아요.
음.
그러면
그쵸.
음.
그만큼 배정받기가 조금 어렵다라는 거를 이제 저는 다른 곳에서 이제 들었던
음. 예.
음.
문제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특히나 신장 장애인들에게 있어서는 이제 이런 이동권이 생명하고 직결된 거죠.
음. 아, 그럼요.
음.
병원 예약한 시간에 내가 딱 도착을 못했다라고 하면은 내 진료 시간 패스되고 다음 사람이 진료를 받게 되는 거잖아요.
음.
그럼 내가
네네.
네.
투석할 수 있는 시간이 없어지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고요.
음.
그래서 모든 장애인에게 이 콜택시 같은 시스템을 이용해서 이동권을 이제 보장을 해준다는 거는 사회활동을 할 수 있게 도와준다라는 의미인데 신장장애인에게는 이제 생명에도 연결이 된 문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신 거고요.
음. 네. 네.
이 신장장애인들이 보면요. 다른 장애인들보다도 조금 더 사각지대에 놓인 분들이라고 이제 또 얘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장애인들은 이제 조직 단체를 결성을 해서 뭔가 요구를 하거나 목소리를 내야 하는 상황들이 생기면 가서 이제 모임을 갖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분들은 어떤 분은 월요일에 투석 받으러 가고 어떤 분은 화요일에 가야 되고 막 이렇게 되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모임 갖는 것 자체가 어렵고 그래서 뭔가를 요구를 할 수 있는 상황 자체가 만들기가 어렵다라고
네네. 음.
음.
합니다.
예.
그래서 누군가는 해줘야 되잖아요. 그거를 필요한 분들이니까.
음.
그래서 김재원 의원이 이분들을 좀 대변하고 또 신장장애인들을 실질적으로 도울 방법을 찾아서 그래서 경기도 신장장애인 지원 조례안 이거를 대표 발의했습니다. 조례안에 어떤 내용 들어있는지 직접 들어볼게요. 김재원 의원입니다.
신장장애인 의료 지원 및 생활안정 지원을 위한 도지사의 책무와 지원 대상자 및 신장장애인 의료 지원 및 생활안정 지원 계획 수립에 대해 규정했고요. 경기도 내에 주소를 두고 거주하는 장애의 정도가 심한 신장장애인 중 기준 중위소득 120% 이하인 사람, 다만 의료급여 대상자 및 희귀난치성 질환자 의료비 지원 대상자, 그 밖에 다른 법령 및 조례에 따라 지원받는 사람은 제외했습니다. 그리고 혈액 및 복막투석비, 이식 검사비, 혈관 등 장기 이식 수술비 중 의료비를 예산의 범위에서 지원할 수 있습니다. 다만 본인 부담액의 2분의 1을 초과하여 지원할 수 없습니다.
아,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이 투석비 또 이식 검사비, 수술비 뭐 이걸 지원한다는 게 제일 뭐 마음에 듭니다.
네, 그러니까 딱 돈이 필요한 순간에 돈을 주는 사람이 제일 좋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쌀이 필요한 사람한테 다른 거 주는 거, 옷 주는 거보다 쌀 주는 게 제일 좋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마찬가지로 경제활동이 어려워진 분들에게는 이 병원비를 보조해 주는 거, 지원해 주는 거, 이게 제일 좋은
음. 음.
네.
거죠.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네, 네.
예.
그거를 반드시 원활하게 잘 운영되게끔 경기도지사가 책무를 가져야 한다.
네.
음.
그것도 이제 이 조례에 들어가 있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예.
진짜 말씀하신 대로 꼭 필요한 실질적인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네.
경기도 신장장애인 지원 조례 내용 먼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네. 네, 두 번째는 이제 사회복지사 처우 개선 문제인데요. 사회복지사를 좀 만나보셨을까요? 어디서? 이렇게?
근데 진짜로 저는 취재하면서 만나보지 못한 직군이 바로 이거기네요. 사회복지사 같이.
사회복지사.
예.
요즘에 자격증 많이 따는 것 중에 하나 아니에요, 또?
뉴스는 많이 들었는데.
아닌가?
아, 그러네요. 맞아요,
네네네.
네.
맞아요.
대학교의 사회복지학과가 많이 개설되어 있고
그쵸. 네.
음.
또 실제로 많은 이제 중고등학교 청소년들이
네.
음.
장래희망으로 사회복지사를 꿈꾸는 친구들도 많이
음.
맞아요.
있어요. 저는 이제
예.
그래서 좀 들어본 것 같아요.
예, 실제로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사회복지사 제가 만나본 많은 이제 그 취준생이나
음흠.
네.
청소년들이 이렇게 꿈을 꾸다가 <laughs> 나중에 다른 직업으로 이렇게 조금 바꿔가기도 하고 막
음.
아.
이러거든요. 이제 제가
네.
음.
좀 만나볼 기회가 많이 있어서 이제 제 경험을 비춰서 보면은 그랬던 일들이 있는데, 저는 이제 그분들 사회복지사들을 이제 직업으로 이제 가진 분들을 만나보면 천상가?
예. 음. 그러니까 대단히 이타적이신 분일 것
<laughs>
맞아요.
같아요.
와,
예.
음.
정말 감사하다 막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았어요. 그런데 이제 조금 친해졌다, 한 서너 차례 만나면서 친해졌다 싶어서 다음에 또 기관을 가게 되면은 그분이 안 계세요.
음. 음. 왜요?
다른 분이 와 계십니다.
아,
네.
음.
특별한 뭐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종종 그렇습니다. 왜 그런지 이유를
예.
예.
네.
직접 들어볼게요. 김재원 의원입니다.
사회복지시설 및 사회복지 관련 단체 또는 기관의 종사자는 사회적 약자를 위한 공공인력임에도 인사, 복무 등은 개별 법인의 자체 규정을 따르고 있어서 공공인력으로서의 공공성 확보와 처우 개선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정부와 지방자치단체의 관련 정책 추진에도 사회복지사 등의 처우는 업무 성격과 중요성에 반해 열악한 수준에 머물러 있으며 사회복지시설 및 사회복지 관련 단체를 중심으로 이를 개선하기 위한 목소리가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열악한 환경은 경기도의 우수한 사회복지 및 단체 종사자들이 다른 광역시로의 이직을 가속화시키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사실 이 오래 근무한다는 게 그만큼 맞춤 서비스를 해줄 수 있다라는 얘기일 것 같은데 이렇게 또 바뀌고 바뀌고 하면 도움 받으시는 분들이 제일 어렵긴 하겠어요.
네. 네, 예를 들어서
네.
예. 그러니까 일의 연속성도 있고 또 업무
누구랑 맞아요.
그렇죠. 네.
효율성 차원에서는 같은 분이 계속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인데 저의 사회복지사, 저를 이제 담당하는 부서의 사회복지사님이 최진만 앵커다.
음.
그러면 이제 자주 소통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최진만 앵커가 아, 나정은 씨가 지금 어떤 어려움이 있어서 어떤 게
음.
음.
필요하다 이런 것들을 제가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눈치채고 도와주실 수 있잖아요.
음. 예. 음.
근데 자꾸 바뀌면은 다시 새로 얘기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물론 업무
예. 음.
음.
인수인계를 다 하고 가시겠지만 그런 것들이 어려움이 생길 수 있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김재훈 의원은 사회복지사의 노력을 인정하고 또 그분들의 이직 혹은 아예 전업, 이탈 이런 거를
음.
음.
막기 위해서라도 이 사회복지사의 처우 개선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한 거고요. 그래서 사회복지사 등의 처우 및 지위 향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를 대표 발의했습니다. 요 조례에는 또 어떤 내용이 담겼는지 들어볼게요. 김재훈 의원입니다.
경기도 사회복지사 등 처우개선위원회의 실질적인 운영, 장기근속, 사회복지사 등에 대한 포상제도 도입을 통하여 사회복지사 등의 처우 개선과 도민 복지 증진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30년 이상 장기근속 퇴직 예정자 대상 30일의 퇴직준비 휴가 및 표창 등 포상제도 도입을 했으며 처우개선위원회 등을 구성하여 지속적인 처우 개선 방안을 마련할 것입니다. 복지 서비스의 미래는 우리의 미래입니다. 그리고 사회복지 종사자들의 처우 향상은 사회복지 서비스 품질 향상으로 이어지고 이는 곧 경기도민의 복지 증진에 이바지하게 됩니다.
네, 이 조례에는요. 그래서 사회복지사 등의 인권 침해 예방, 권리 옹호 등의 사무 수행을 위한 권익지원센터 설치 및 위탁 등의 규정, 요것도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이분들의 그런 처우 개선도 해주고 목소리를 좀 대변해줄 수 있는 그런 장치도 이제 마련을 하자라는 의미로 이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네. 사실 이 사회복지사분들이 누군가의 복지를 위해서 애써주시는 분들인데 그분들의 복지는 우리가 또 미처 생각을 좀 못했던 것 같은데 이런 조례를 통해서 개정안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떤지 생각.
오늘은 현장의정 포커스 경기도의회 국민의힘 안양시 제4선거구 김재훈 의원의 이야기 들어봤고요.
네.
오늘도 나정은 아나운서 함께했습니다.
아니 우리 나정은 아나운서 가기 전에 우리 청취자 문자 소개시켜드려야 돼요.
아, 맞아, 맞아. 아까 하나 있었어요.
예, 예.
예, 맞아, 맞아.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읽어주세요.
예, 8363번님.
<laughs>
별표.
<laughs>
<laughs>
별표.
나정은 아나운서님 안녕하세요. 창원에 사는 애청자입니다. 매주 금요일 아침에 잘 듣고 있습니다. 목소리가 정말 예뻐요. 잠깐 그 보이는 라디오 화면 보고 이분 말씀드려도 되죠. 8364님 그 이름 외치시면서 안녕 인사해 주시면 안 돼요?
네.
라고 예,
네.
어머?
<laughs>
주셨습니다.
조금 전에 유튜브에 댓글도 달아주셨던 분 맞지요?
네, 네, 맞아. 네,
예, 맞아요,
어머나,
맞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세훈님, Hi, good morning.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얼굴도 예쁩니다.
안녕하세요.
보이는 라디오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오늘부터 이렇게 부르고 있잖아요.
네.
금요일의 여왕.
네.
<laughs> 금요일의 여왕 나정은 아나운서 다음 주에도 뵐게요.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